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양산 영광교회를 섬기는 김종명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세상은 요란하고 번잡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부흥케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도다. 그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 손에서 나오니 그 권능이 그 속에 감추었도다. 우리는 교회의 양적 부흥, 질적 부흥을 원합니다. 무엇이든지 부흥이라는 것은 마음의 흥분을 주고 소망을 가득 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표현하는 참된 교회의 부흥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부흥의 열망을 생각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저자인 하박국 선지자의 선지사역은 하나님께 묻고 답을 듣고 선포하는 독특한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짧은 성경 속에 하박국의 부흥에 대한 갈망이 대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박국은 부흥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까? 첫째, 우리 각자의 개인 심령에서부터 신앙의 부흥이 일어나야만 한다고 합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에 보면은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의 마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뜨거워졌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각 개인 신앙의 부흥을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각 개인의 신앙의 부흥이란 요한계시록 2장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말씀처럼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 첫 믿음을 잃어버려 냉랭한 상태에 있다면 반드시 그 첫사랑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믿을 때 그 순수한 사랑과 열심을 반드시 찾아야 합니다. 찰스 피니 목사는 말하기를 부흥은 그리스도인들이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을 의미하며 그 결과로 불신자들 사이에서도 각성이 일어나서 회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부흥은 결국 교회를 부흥시켜 교회의 부흥은 지역사회의 영적 각성을 가져오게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둘째로 교회가 부흥하여 뜨거워져야 합니다. 교회가 부흥되는 것은 하나님의 계시, 말씀 곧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충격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부딪힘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참된 신앙을 가질 길이 없습니다. 믿음은 인간의 자율주의적인 사색이 아닙니다. 말씀은 말씀의 진리를 깨달을 때 믿음을 갖게 되고 믿음의 내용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교회 참된 부흥과 성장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부흥에서 시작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부흥되는 것은 성도들을 통하여 말씀의 일상생활화가 이루어진 것을 뜻합니다. 성도들을 통하여 전도의 일상화가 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는데 그 말씀이 부흥을 이룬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우리가 사는 사회 속에 신앙의 부흥이 크게 일어나야 합니다. 성도 개인의 부흥이 일어나고 교회의 부흥이 일어나면 이 사회가 변화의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마다 부흥되고 가정마다 축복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 환난의 시대를 살면서 하나님 앞에 하박국 선지자처럼 간절함으로 기도합시다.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 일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이런 모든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